네, 이번 시간은 우리가 AED를 쓰다 보면요, monophasic이냐 biphasic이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보통 monophasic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뭐 삼백육십 줄 이런 거 들어보셨죠? 그 다음 biphasic AED는 한 백이십에서 이백 줄 이런 거 분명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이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정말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고 마칠 겁니다. 자, 일단 AED라고 하는 게 automated external defibrillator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말로는 자동 외부 제세동기죠. 자, 일단 이 제세동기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면 편하냐면요. 우리가 예를 들자면 심실세동이었습니다. 그러면 빨리 이제 제세동을 해야 되겠죠. 이 제세동이라는 건요. 자, 심장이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컴퓨터를 한번 껐다 키는 것처럼 모든 심근세포에요. 그러니까 두드려 패는 겁니다. 굉장히 강한 전기자극을 주는 겁니다. 그럼 이제 동시에 탈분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정적 상태인 완전한 불응기에 빠지게 되겠죠. 자, 이 다음에 이제 정신을 차릴 때 가장 우세한 페이스메이커가 있는데요. 바로 이게 뭡니까? 동결절이죠. 에스에이 node가 딱 이제 다시 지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임을 했는데 사회자가 뭐라고 말을 하죠. 그럼 얘들이 이제 들어줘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안 되는 거고 지방 방송이 막 켜져 있는 상태죠. 이게 이제 심실세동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갑자기 이제 얘가 사자후를 발사하는 거죠. 엄청난 큰 마이크로 정신 차려 하면 이제 얘가 이제 딱 조용해지고 다시 이 사회자의 지배하에 모임이 시작되는 겁니다. 마찬가지겠죠. 그렇게 제세동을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바로 이 AED에 대표적으로 monophasic이랑 biphasic이 있는데요. 그냥 이거는 파형에 따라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monophasic이라고 하는 건요. 그러니까 보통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biphasic이라고 하는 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렇게 이게 이제 first phase, 그 다음에 이제 second phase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두 갈래로 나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걸 왜 이렇게 표현하냐면요. 우리가 이제 AED를 쓰려면 여기 부착을 해야 되죠. 부착을 하는데 이 monophasic 같은 경우는 방향이 한 방향입니다. 그런데 이 biphasic의 경우는요. 부착을 했을 때 양방향으로 이렇게 전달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에너지가요, 삼백육십 줄로 monophasic은 굉장히 큽니다. 상대적으로. 그런데 반해서 biphasic은 백이십에서 이백 줄 정도로 상대적으로 적은 거죠. 자, 이 에너지가 적다라는 건요, 결국 제세동의 역치가 낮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심근 손상 자체가 아무래도 적겠죠. 어디 가요? Biphasic 쪽이요. 우리가 일단 치료를 위해서 쓰긴 하지만 심근 손상은 최소화해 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제 마이크를 사자후를 날리게 되면 귀가 엄청 아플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 귀의 손상을 최소화하는 것처럼 심근도 얘네들이 이제 정신 차리게 하려고 한 번에 엄청난 강한 자극을 주게 되는 것보다는 이거보다는 좀 덜 한 자극을 주는 게 심근에 덜 손상이 가겠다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결국에는 에너지 자체가 적기 때문에 축전지 자체가 작아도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벼울 수 있겠죠. 가볍고 또 값을 매긴다면 싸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 가지 장점이 있죠. 자, 지금 현재는요, 오히려 이 monophasic 에이이디가 좀 더 많이 이제 뭐 배포가 된 상태입니다. 이게 더 많은 상태이지만 향후 여러 가지 장점 때문에 biphasic 에이이디가 앞으로의 대세다, 더 많이 사용될 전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 볼게요.